은평 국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영광스럽게 행복하게 김연자가 홍보대사를 하고 있습니다. 저도 은평구 이사 온 지 벌써 십 년이 넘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제 얘기 좀 들어주세요. 은평구에 와가지고 좋은 일만 했어요. 오늘 여러분들이 많이 성원해 주신 덕분에 김연자한테 행운과 행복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정말 정말 은평 국민 여러분들께 오늘 감사드리고 제이십칠 회 은평 국민의 날 축하드리겠습니다. 정말 축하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어, 은평에 살면서 좋은 일이 많이 있기를 어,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좋은 일 많으세요. 네. 오늘은 정말 멋진 날인데 예, 저도 짧은 시간이지만 즐겁게 노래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도 멋진 시간 되시기 바라면서 아시는 노래 있으면 같이 불러주시고, 김연자가 이쁘면 그렇죠. 김연자가 이쁘면 함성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신곡 블링 블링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이번에 보내드릴 곡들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노래인데 같이 불러주실 겁니까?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가요 메들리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어, 축하드리겠습니다. 제가 여기 와서 너무 좋은 일이 많았어요. 진짜로 어, 셀 수는 없지만 일단은 제가 노래 잘하는 김연자로 발전했습니다. 감사드리겠습니다. 사실은 제가 일본에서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빈 털터리로 왔는데 은평에서 꽉 뭐든지 사랑도 채워주시고 또 재산도 채워주시고 그리고 의상도 채워주시고 우리 구청장님을 비롯해서 은평구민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항상 저는 은평에 살면서 여러분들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살겠습니다. 제 자랑 하나는 해도 될까요? 안 돼요. 왜요? 왜요? 왜 안 돼요? 무슨 노래 듣고 싶으신 거 있으신 거죠? 무슨 노래인데요?
무슨 노래인데요?
아모르파티.
그렇습니다. 아모르파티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은평이 금평으로 되든 될, 될 것을 마음에 담아가지고 <laughs> 뭐라 제가 말을 잘 못해요. <laughs> 아시겠죠? 무슨 말을 할겠지? 우리 은평구가 대, 어, 대대적으로 번창하길 그런 마음을 담아서 여러분들 소리를 질러주시기 바랍니다. 언제 지르냐? 김연자가 아모르파티 하고 코트를 확 돌릴 때 그때 지르는 거예요. 아셨죠? 소리 질러 가보겠습니다. 준비되셨죠?
네.
가보겠습니다. 저쪽에 계신 분 소리가 안 들려. 준비되셨습니까? 아, 예, 가보겠습니다. 아모르파티! 아모르파티! 예, 예! 다시 내게 실망.
소개합니다. 네, 은평의 발전을 이끌어가기 위해서 정말 은평구 곳곳
우리 김미경 구청장님 안녕하세요. 계신지 몰랐어요. 죄송합니다. 아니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빛나셔가지고 구청장님 진짜 너무 좋네요. 그죠? 오늘 국민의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제가 대단하죠? 아, 저는 우리 후배들 노래만 듣기만 들어, 들어도 듣기만 하는 거로도 정말 행복한데 심사까지 한다니까 너무너무 영광스럽고 열심히 심사하겠습니다.